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훈련하네. 저 아니 오늘 짬뽕을 시켰거든요. 근데 한 시간이 넘어도 안 오는겨. 그래가지고 아 비가 많이 와서 그러나 보다 하고 그러려니 했거든. 전화가 아니나 다를까 오더라고. 죄송합니다. 늦게 늦었습니다. 빨리 가져다 드릴게요. 해가지고 아 알겠습니다. 천천히 갖다 주세요 하고 기다리고 있었지. 딱 음식이 도착해서 왔다? 봤는데 짜장면인 거임. 짬뽕을 시켰는데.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비가 이렇게 내리는 날 또 어떻게 다시 갖다 달라 하겠어 솔직히. 그래가지고 그냥 먹었습니다. 아니 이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우리 집 근처 막 뉴스 나오고 난리 났어 지금. 막 수영하고 막 이거 밖에 나갈 때 우산이 아니라 내가 봤을 때 물안경 가지고 나가야 돼 지금. 그러니까 수영을 좀 배워야겠어. 여러분들도 비 조심하셈. 비에 휩쓸려 내려간다. 나도 물안경 꼭 쓰라고? <laughs> 고마워. 나 물에 안 떠. 나 수영 못해가지고 물에 가라앉음. 난 물에 떠본 적이 없어. 수영 개 못함. 나 수영 잘하고 싶어. 수영 잘하면은 그 수영장 같은 데 가면 재밌지 않을까? 워터파크 이런 데 놀러 가면. 왜냐면 수영을 잘하니까. 아니 호우를 대비해서 수영을 배워야 될 정도냐고. 아, 반갑다. Hello! 미스터 따거! Hello! 뒤에 박으면 차 한 바퀴 돌거든? 아주 훌륭한 제안을 하나 하지. 너 내 후라이팬 메달이 되지 않겠나? 되지 않다면 죽인다. 그게 되겠냐고? 너무하다고? 뭐가? 아, 누가 총 없이 돌아다니래. 그거 뭐 언제 높았던 적이 있나? 야 내가 그거 사 레벨 찍먹이라도 해봤으면은 어? 아 맞다 평판 레벨 이러면서 아이고 관리해야겠다 이러면서 매너 게임 하지. 매너 좋게 게임해도 사 레벨 못 가. 이 게임 존나 불합리한 게임이야. 없애야 될 그런 것 중에 하나랄까? 높은 사람들은 스쿼드 많이 하는 사람들, 스쿼드 하는데 팀원들끼리 칭찬 잘 눌러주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오 레벨입니다. 저 양반은 지금 뭐 일 페이지부터 저기서 지금 있겠다는겨? 아, 아이고 씨. Hi hi. 어? 야, 쟤 뭐야? 쟤 어떻게 알고 저기 있는 거야? 저 보급이 떨어질 위치를 알고 있었던 건가? 선견지명이야. 아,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. 일단 삼뚝을 먹고 도망쳐. 일단 먹어. 돔, 돔, 돔!
나냐? 저 쬐깐한 거 욕심내면 뒤진다. 내가 테이고 하면서 느낀 거야. 그냥 테이곤 먹고 튀어야 됨. 쌈박질하면 안 되고 테이곤 먹고 그냥 튀어야 됨. 어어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졸라 많다니까? 뭔 엠포요. 어? 쟤는 죽일만한데? 얘 죽이고 배율이나 뺏어가자. <gasps> 차 바꾸고 존버하러 가야겠다. 아, 차 터지겠는데? 어허, 저 에미사고 저, 저. 저거 총 드는 사람은 저걸 죽이건 말건 신경 안 써. 일단 마인드부터가 일단 차를 좀 터트려야겠어. 약간 이런 마인드. 형님, 이거 내 차인데요? 어? 내가 먼저 봤어. 자, 새 차도 구했겠다. 이 패 찌르기 가자. 사람 여기 또 있냐? 호호. 요새 엄지 그립만 썼더니만은 잠깐만, 야, 씨, 뭐가 이렇게 많아. 엄지 아니면 다른 손잡이를 못 쓰겠다, 야. 아! 스키로 치킨 먹게 하고요. 스키가 뭐야? 제트스키 타고? 아, 스카! 스카 쓰라는 거지? 근데 안 그래도 내가 요새 스카 좀 유튜브에 한번 팔아보려고 스카를 좀 써볼까 싶었는데 스카가 안 나오더라고, 솔로 할 때. 스카 나오면 스카 쓰지 뭐. 스카 좀 애매한 포지션이긴 해. 근데 난 개인적으로 엠포보다는 위에 있다고 봐. 어. 스카만 써야 되죠. 이 번 총 안 되는 거지. 판처 아니면 응처장은, 응처장 가능? 응처장 콜? 오케이, 응처장. 스카 파밍하러 가보자. 보자. 찾으니까 또 안 나온다 이거. 라떼는 말이여, 이 총을 스카만 쓰는 사람도 있었다 이 말이여. 스카 두 자루를 들고 하나는 레드 도트, 하나는 팔 배 끼고 돌아다녔다 이 말이여. 어이? 옛날에는 말이여, 스카에 팔 배도 장착됐어. 그때는 미니가 없었다 이 말이여. 미니 없을 시절에 엠십육 디엠알 들거나 아니면은 엠포 진짜 두 자루 들고 다녔어요. 이제 칠 탄 쓰는 사람은 무조건 스크스. 그때는 스르륵도 없었음. <laughs> 무조건 스크스. 그리고 미니가 처음 나왔을 때는 약간 걔는 디엠알로 사람들이 많이 썼다기보다는 미니에다가 레드 도트을 끼고 연사로 해가지고 단발광쿨로 많이 썼음. 왜냐면 미니가 졸라 세가지고 그때 처음 나왔을 때 레드 도트 껴가지고 단발광쿨로 쏘고 그랬어.
어? 스카 나왔다. 건너갑시다 이거. 일로. 어? 저 앞에서 두 명이 있는데요? 너네들 뭐야 너네들. 얘는 또 뭐야? 아니, 지나갑시다 같이. 예. 그래 그래 그래. 야 가자 가자 얘들아. in circle 해야지. 건너가자 건너가자. 좋다 좋다. 사이 좋네 이거. 얼마나 좋아 이게. 안 쏘고 다 같이 넘어가고 서로 갈 길 가고 쿨하게. 하지만 난 너네들과 사이가 좋지 않지. 난 너희를 죽일 거야. 너희들의 엉덩이를 존나 쏜 다음에 이만 치즈를 가져가 주겠어. 컷. 오호. 빅스카맨 쇼부다. 빅스카맨. 어? 타임. 쇼부다 빅스카맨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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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오! 아우씨! 정확한 헤드라인. 컷이다. 스카맨. 아, 잠깐만. 나 응처장이잖아. 뭐야? 한 명 더 있어? 아니구나. 쟤 뭐야? 누구세요? 언제부터 나 쳐다보고 있었어? 어? 뭔가 되게 총이 뭔 총소리도 그렇고 되게 가볍다 총이. 저, 저 엠피 파이브 날먹 저 조준도 안 하고 쏘는 거 봐. 진짜 개킬링 받는다 저거 진짜 총. 조준도 안 하고 그냥 갈기는 거 봐 저거. 근데 머리 맞았어. 그래 나도 뭐 날먹 많이 하긴 했지 저걸로. 까비.
어, 어, 야, 야, 에미사구다, 에미사구다! 야, 미안해, 미안해! 차 다 터질 뻔했다, 이거. 야, 큰일 날 뻔. 야, 저 위로 가면 에미사구 백 퍼센트 만날 텐데. 이거 완전 크게 돌리자, 이거. 아까 나 있었던 대로. 여기 언덕 먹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? 그럼 뒤에 차 소리 하나 났고. 아마 한 명 더 있을 수도? 와, 이거 한 명 더 있을 것 같은데? 일단 저 일평집이 very 수상합니다. 얘가 지금 기분이 나빠, 저거 지금. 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막 지, 집 앞에서 차 타고 아주 돌아다니고 막 빵빵빵 소리 내고, 어? 와서 죽이던지 그러면. 아니, 저 자식 저거, 저건 좀 열받는데? 집 앞에 보급이 떨어져? 아, 병신총. 아, 헤드샷 맞췄는데. What the fuck? 연막탄이 하나도 없어? 야, 너 이 집에 박을 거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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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야, 그래, 그래, 가라, 가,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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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! 저, 저, 이상하게 링스 들고 있는 것 같아, 저놈. 가자, 가자, 딴 데 가자. 아, 왜 나야? 아, 왜 나냐고! 도망쳐, 도망쳐. 아이, hello! 미안하다. <laughs> 야, 야, 여기 세웠어. 차, 얘네 세웠다, 저기. 죽었다. <laughs> 앞에 밀어볼까요? 방금 저 엠케이 십이 쏘네. 차 뒤에 자빠져 있는 것 같은데? 컷. 뭉개다. 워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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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링. 응처장. 어? 어디서 던진 거야? 어? 응처장? 아, 나 수류탄 왜 이렇게 못 던지냐? 이게 저기서 안 죽어? 뒤 하나 있는데?
아, 씨. 타임! 빠져야 되는데, 이게? 뭉개다! 어? 밑에 피구공 있다. 나이스! 지지!